여러분, 안되는것도 되게만드는 댄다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연금술 달인 퀘스트를 진행한 다음에 숙련도 사백 포인트부터 어떻게 숙련도를 올려야 할지 질문들이 너무 많기도 하고 저도 숙련도를 올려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연금술 사백 포인트부터 숙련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제작 의뢰로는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대신에 어, 도안들을 직접, 어, 여러분들이 구해서, 어, 결과물을 얻으시면서 숙련도를 올려야 되는데, 어, 사백 포인트부터 여러 가지 방면이 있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접하기 쉽고 쉽게 숙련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어, 도안이 상급 회복의 비약이라는 도안이에요. 자, 요거 지금 생명력이랑 정신력 둘 다 한 번에 올라가는 비약인데, 어, 요 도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중개소에서, 거래 중개소 사시거나 혹은 음, 몬스터를 잡아서 드랍되는 도안을 얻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도안 같은 경우는 사십 레벨 초반 몹에 드랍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미 레벨이 오십이라 오십 렙 몹을 아무리 잡아봤자 이 도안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중개소에는 굉장히 비싸게 팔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단가가 조금 낮아질 때를 좀 기다린 다음에 얼마 전에 구입을 했고요. 또 다른 도안을 소개해 드리자면, 자, 요거 중급 회복의 물약이라는 도안이에요. 자, 요거랑 이제 상급 회복의 비약, 요거 두 가지 사백 포인트부터 이제 제작을 통해서 숙련도를 올릴 수 있는데, 여러분은 뭐 어느 거나 마찬가지로, 어, 요 둘 중에 하나 구하신 다음에, 어, 제작을 통해서 숙련도를 올리시면 되는데, 두 개가 들어가는 게 이제 재료가 좀 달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상급 회복의 비약을 만들었으면은 제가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중개소에서 제가 제 느끼기에는 중급 회복의 물약보다는 상급 회복의 비약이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형편에 맞춰서 어느 도안을 구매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로 계속 사백이십 포인트까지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 사백이십부터는 이제 도안이 또 두 가지가 있어요.
따따구이님 어서오세요. 낸다 물결표 물결표 대.
그래서 사백이십부터는 최상급 회복의 비약 도안 혹은, 어, 상급 회복의 물약, 이렇게 두 가지 도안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중개소에서 구매하시거나 혹은, 어, 몬스터에서 드랍되는 도안을 얻으셔서 배우신 다음에 제작물을 통해서 사백사십까지 또 키우시면 되시고, 또 사백사십부터는 사백사십구까지 또 올리는 도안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 앞, 음, 방송국 홈페이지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것을 확인하신 다음에 어떤 도안이 필요한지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구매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저도 지금 사백 포인트에서 처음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는 건데 한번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숙련도가 올라가는지 안, 안 올라가는지. 자, 이렇게 제작을 진행을 하시면 사백 포인트부터는 이제 숙련도가 올라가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로그로 보시면 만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어, 주의하셔야 될 게 사백 포인트부터 어, 그 제작마다 이제 좀 들어가는, 좀 쉽게 올릴 수 있는 제작이 있는 반면에, 어, 지금 현재 메타상, 어, 굉장히 좀 돈이 많이 들고 용족 재료가 꼭 들어가는 어떤 뭐 세공이라든지 무기 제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지금 업데이트 내용을 일 점 오 업데이트 내용을 나왔죠, 패치 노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확인하신다면 대박 퀘스트를 또 진행하시기에는 사백사십구 포인트를 찍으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어, 제작이 사백사십구 포인트로 올릴 수 있는 쉬운 제작으로 달인을 진행하신 다음에 대박 퀘스트도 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회복의 비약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경험치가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사백일 포인트로 올라갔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궁-, 어, 다음 영상으로는 물질 변환 또 응용하는 거, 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